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이십삼 화 KOSHA MS 사후심사 수검 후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사항은 주관적인 사항이니까요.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들어가기에 앞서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의 시행 안내 내용입니다. KOSHA MS 제정 배경과 어, 주요 변경 내용, 그러니까 KOSHA 만 팔천일에서 엠에스로 변경된 내용을 어, 표기한 내용 되겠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용어의 정의를 알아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적합이란 사업장 또는 조직의 안전보건활동이 안전보건 시스템상의 기준이나 절차, 규정으로부터 벗어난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부적합사항이 발행이 될 경우는 이 개월 이내에 시정조치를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관찰사항은 사업장 또는 조직의 안전보건활동이 현재 시스템상의 기준이나 절차, 규정 등으로부터 벗어난 상태는 아니지만 향후 벗어날 가능성이 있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관찰사항은 열 건 이상 발행이 되면 부적합으로 분류됩니다. 그 다음에 문서와 기록이 다른데요. 문서는 안전보건활동의 절차, 방법 등을 정한 매뉴얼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기록은 그 매뉴얼에 의해서 달성된 결과를 명시하거나 활동의 증거를 제공하는 문서를 말합니다. 그래서 안전보건 시스템의 활동 실적은 항상 기록으로 남겨서 그 기록을 인증심사원한테 보여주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참여와 협의도 약간 다른데요. 참여는 의사결정에 개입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협의는 의사결정을 하기 전에 의견을 구하는 것이라고. 그래서 보통 저희가 산업안전보건위원회 근로자 대표와 어, 협의하는 것이 협의사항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그 정부의 건설 분야 공공기관 안전활동 수평가 수검을 유예하기 위해서 어, 건설업종 KOSHA MS 인증받는 업체가 좀 있다고 합니다. 건설업종은 발주기관, 종합건설업체, 전문 건설업체로 분리하지만 어, 운영사업장의, 그러니까 제조업종, 제조업종에 대해서 다른 점은 본사 분야가 평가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KOSHA MS 제조업종은 현장, 사업장 단위로만 수검을 받고 본사는 수검이 없는데 건설업종은 본사 분야가 수검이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본론에 들어가서 인증심사 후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임사 후기는 사후심사 또는 연장심사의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어, 첫째, 분위기입니다. 분위기는 엄숙한 분위기지만 안전 실행력 위주로 현장에 잘 돌아가고 있는지 위주로 평가하고 서류만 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 대항해서 설명을 가능하도록 이렇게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연장심사 시 최고 경영자 면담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본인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위험 공정은 무엇인지 등 어, 면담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중처법 관련 내용이 인증 기준에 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추가됨에 따라 이에 대한 심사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사업장별로 부적합 또는 관찰사항 증가 사업장이 발생해서 안전부서에서 애로사항이 많다고 합니다. 인증과 더불어 안전업무 방향에 대한 검증, 방향 설정, 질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스템의 사각지대를 진단하는 경우도 어, 있으니까 너무 엄숙하게 하는 것도 좋지만 약간 토론을 통해서 좀 더 좋은 방향을 설정하고 고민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십 분가량의 우수 사례를 발표하고 중간중간에 휴식을 배려하고 부적합사항은 최고 경영자의 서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안전부서 담당자들은 부적합 사항이 나오지 않기를 바라는데 부적합 사항이 나올 경우는 그 하단부에 최고 경영자 서명하는 과정에서 안전 담당자가 압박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강평을 요청하면 강평을 해주니까 강평을 해서 서로 질의응답을 통해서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 두 번째, 인증체계의 순환 구조입니다. 안전보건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이에 따라서 부서별 안전활동 계획을 수립하고 법규 검토, 내부 심사, 실적보고 및 경영자 검토를 통해서 안전방침을 선포하도록 이 일련의 절차가 회계연도 이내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보통 방침 선포 시즌에 인사발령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최고 경영자가 방침을 다시 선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항은 좀 운영의 묘를 살려서 어, 시행을 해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안전보건 기본계획 수립 내용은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어, 심의를 해야 되고요. 법규 검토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든 안전법규는 검토해서 리스크를 파악하고 대응하도록 되어 있는데, 법규 준수 평가표, 법규 등록표, 법규 이행 현황표 이 세 가지 서류를 준비해서 이행을 하고 있다는 것을 어, 문서화, 기록화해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경영자 검토는 회계연도 이내에 시행하되 법규 영향, 사내외 리스크를 반영을 해야 되고요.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록을 해야 됩니다. 경영자가 경영자 검토를 한다는 것은 정성적인 것보다는 정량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떤 법의 몇 조 몇 항을 위반했을 경우 어떤 불이익이 있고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안전 절차 또는 현장을 어떻게 개선해야 된다는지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록해서 어, 이행을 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아, 세 번째, 안전사고 니어 미스 활용 체계입니다. 안전사고 및 안전 아차사고를 삼 년 이상 통계 분석해서 추진 방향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충돌이 많다면 충돌, 추락이 많다면 추락에 대한 플랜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아차사고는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하되 위험성 평가와 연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차사고가 발생된 공정은 반드시 정기 위험성 평가에 연계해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현장에 수검을 받다 보면 아차사고가 실제 사고당한 사고가 아니고 사고당할 뻔한 상황이기 때문에 주관적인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를 근거로 해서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하고 시스템을 보완한다는 것이 다소 좀 어려움이 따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슬기롭게 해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안전사고보다 아차사고 방지에 전력해야 손실 없는 안전한 작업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절차서 신규 운영 및 유효성 평가를 매년 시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부 품질 절차에 보면은 유효성 평가를 격년으로 하도록 되어 있는데 요새 안전규정이 강화됐기 때문에 매년 유효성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매년 수시로 안전규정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차서 같은 경우는 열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어, 작년도 십이월 달에 KOSHA MS 규정이 개정이 되면서 이 절차를 운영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장의 안전조치, 중량물, 운반 기가에 대한 안전조치, 떨어짐, 무너짐에 대한 방어조치, 비일상적인 재해예방활동 등 십오 건의 절차서를 운영을 해야 됩니다. 어, 다섯 번째, 안전보건 법규 이행 여부 점검 스킬입니다. 입법 예고사항에 대한 준비사항은 기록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뉴얼 수정 등 업무 개선을 디테일하게 어, 기록관리해야 되고요. 어, 입법 예고사항이나 법령 개정에 대한 절차가 반영이 안 됐다면 반영 중인 초안 문서라도 심사원한테 보여주고 그 내용을 검증받는 것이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법규와 사내 규정의 불일치사항 등 이력을 관리해야 되고요. 요새 안전법규가 많이 변경되고 있기 때문에 안전부서보다는 사내 전문 인력을 확보해서 변호사를 채용을 해서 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부서별 안전경영활동 세부 계획은 좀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모니터링 주기도 너무 타이트하게 작성하지 마시고 실제 실현 가능하도록 모니터링 주기를 설정하셔야 그 설정 주기에 따라서 실적을 관리해서 서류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목표는 계량화, 전년도 미결사항은 반드시 반영해서 이렇게 추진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인증체계 예시입니다. 어, 협력사 안전보건 컨설팅을 통한 자율안전역량 강화를 위하여 컨설팅, 컨설팅 지원 및 심사 항목 하는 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 지원에서 협력사 본사의 현장 개선하도록 어, 피디씨에이 구축을 지원해서 이렇게 동일 공정 그룹핑, 본사 수행 현장 적용, 본사 및 현장 운영 상태 확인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본사도 plan, do, check, action의 절차에 따라서 실행을 하고 현장에서는 do, 실행 및 운영을 위해서 현장 조직 안전보건 이행, 유해 위험 요인 도출 및 관리 등 활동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인증체계 예시 두 번째인데요. 피디씨에이 사이클 기반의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운영 프로세스입니다. 내부의 조직 상황과 리더십과 근로자의 참여, 계획 수립 분야의 일곱 개 항목에 대해서 플랜을 세우고 운영을 해야 됩니다. 실행 분야에는 지원과 실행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은 안전보건에 관한 물적, 인적 자원을 지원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체크에서는 성과를 평가해서 안전보건경영 세부 목표 추진 계획에 대한 주기별 모니터링 및 이행 여부를 확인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액션에서는 안전보건경영 시스템 모니터링, 내부 심사 등 부적합사항에 대한 시정조치를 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항은 안전보건경영 시스템 운영 관련 milestone인데요. 이건 회사별로 특성에 맞게 운영을 해도 되지만 대체적으로 이 순서는 좀 지켜야 됩니다. 리스크와 기회평가, 전사 안전보건 방침 개정, 정기 위험성 평가, 전사 안전보건계획 수립 운영. 그래서 이거는 현실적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도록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항은 법규 등록부인데요. 법규 등록부는 법 항목과 조항, 규제 내용에 대해서 당사, 해당 작업장의 적용 내용과 관련 기록을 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항은 사업장별로 법규 등록부가 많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 좀 구체적으로 작성해서 당사의 현황이 어떤 사항이 필요한지 기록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세 번째, 중처법 반영사항 심사 내용입니다. 최고 경영자의 업무의 수행 절차가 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 및 관리 감독자의 안전 업무를 평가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처법 이행 여부 점검 결과를 최고 경영자에 보고해야 됩니다. 예로 위험성 평가 결과, 위험성 평가 이행 점검 결과는 반기 일 회 시행을 하고 최고 경영자한테 보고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방침 수립 시는 종사자 의견을 수렴을 하셔야 됩니다. 종사자는 근로자 대표 또는 협력사 대표의 의견을 수렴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로자의 의견 및 참여 절차를 마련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 사항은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운영 절차로 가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험성 평가 이행점검은 반기 일 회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전에는 연 일 회 했는데 이행점검 내실화를 위해서 상반기는 자체 인력 교차 점검을 하고요. 하반기는 외부 전문가에 의한 전문 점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성 평가 강도에 대한 세부 척도 기준을 마련하다는 지적사항이 많은데요. 이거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산 반영 및 집행이행 점검입니다. 안전예산은 안전용도 외 전용을 금지하고 부서별 안전경영활동 세부 추진 계획에 반영해서 관리를 하셔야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대재해 위기 대응 시나리오 마련 및 훈련을 주기적으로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주요 관찰사항입니다. 위험성 평가 시 강도를 낮게 설정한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예로 중대재해로 이어질 수 있는 항목은 최소 강도를 설정해서 운영을 하라는 권고사항입니다. 그래서 추락, 감전, 화재, 폭발 등은 최소 강도 삼 점 이상을 강제 규정으로 어, 정해서 운영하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전사적인 로또 운영이 필요합니다. 그 잠금 장치는 lockout, 태그아웃을 하도록 하고 있는데 부서별 운영할 경우 차단기 한 개를 세 개 부서에서 요청했을 경우 태그가 세 개가 부착이 되지만 락킹 시건은 한 개가 될 경우 오조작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그도 그렇지만 시건장치도 세 개를 설정해서 물리적인 차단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하셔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경영자 검토가 사고 방지벽의 역할을 다소 하기 어렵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경영자가 모든 안전사항에 대해서 미결사항을 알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시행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최고 경영자가 바뀔 경우 업무 보고를 통해서 주요 이슈, 미결사항은 꼼꼼히 잘 보고하고 있는데 경영자 검토에서는 다소 형식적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 보고와 경영자 검토는 이원화하지 마시고 일원화해서 관리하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안전작업 내실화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데요. 비일상적인 돌발 작업에 대한 허가 절차와 위험성 평가 내실화가 필요합니다. 이 내용을 수검받다 보면 일상적인 작업과 정기적인 작업과 같은 허가 절차를 운영한다고 하면 어, 공단분들이 좀 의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비일상적이고 돌발 작업은 어떤 특화된 다른 허가 절차가 필요해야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작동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작업 전 툴박스 미팅도 시행을 하셔야 되고요. 간혹 작업 후에도 안전회의를 하라고 하는 저 권고사항이 있기도 합니다. 작업 중지 절차를 마련을 해야 된다는데요. 여기서는 작업 중지는 사업주의 작업 중지와 근로자에 의한 작업 일시 중지를 구분해서 작업 정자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전보건 수준평가로 적격 수급업체 선정을 하고 있는데요. 회사별로 착공 전, 계약 전 시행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어, 법에서 정하는 취지는 계약 전에 적격 수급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좋고요. 어, 특이한 경우는 입찰 전에 예비평가를 하는 사업장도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예, 이상으로 KOSHA MS 심사 수검 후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